위대한 유산 함께하고 계십니다. 코스피 지금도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0.86% 상승하면서 2364포인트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오후장도 계속해서 지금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생각하시기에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어떤 시기에 들어가야 될지 조금 막막하실 것 같아요. 자, 전문가님, 오후장 전략은 어떻게 좀 세워야 될까요?
오장 전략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금요일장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항상 금요일에 방송을 하잖아요. 그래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맨날 밀리는 모습만 봤는데 오늘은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6월 맞이를 해가지고 또 좋은 모습. 그리고 미국 증시가 어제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그 여파로 인해서 이제 코스피, 코스닥이 전부 다 상승세로 들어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뭐 지금 전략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주 말씀드린 게 이제 실적 위주의 IT 종목들을 좀 주목을 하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들을 보신다고 하면은 뭐 LG 디스플레이라든지 테스라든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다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지금 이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한 차례 눌림을 좀 기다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고점 따라잡기보다는 이제 또 출발하는 종목들이 또 있거든요. 네, 그런 종목들을 바라봐야 된다 말씀드리겠고, 오늘자에 이제 중국에서 사이버 보안법이 발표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뭐 이제 뭐 4차 산업혁명 이제 인프라로서 이제 보안 관련주도 역시나 계속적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은 이슈에서 약간 물러나서 눌리고 있는 단계예요. 바닥을 다지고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뭐 아마 6월 달에는 이 보안 관련주들이 저는 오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런 쪽으로 좀 체크를 해보신다고 하면은 IT 섹터 쪽에서도 보안 관련주 좀 보시라는 전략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찬유 전문가님과는 항상 금요일날 만나기 때문에 조금 장이 약세거나 아니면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화끈하게 또 장이 시원하게 상승세를 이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종목 중에서도 또 관심 있게 우리가 특별히 또 지켜봐야 될 종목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자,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통신 관련해가지고 보안 관련주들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것들은 이제 열거해드리기엔 너무 많아요. 근데 종목 하나하나씩을 좀 관련주들, 이제 보안 관련주들 좀 짚어드리는 거는 온라인 공개 방송을 통해서 좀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관심주로 드릴 종목은 브리지텍이라는 종목을 좀 들고 왔습니다. 뭐 이 종목도 굉장히 저는 이번 6월달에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인데 뭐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 브리지텍이라고 하면 이제 음성인식 소프트웨어 이제 공급 그리고 관련해가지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음성인식 관련주다라고 좀 많이 알려져 있죠. 뭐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K뱅크 돌풍이 나왔을 때 어땠습니까? 콜센터 관련주로서 브리지텍이 우리나라 이제 솔루션 부분, 콜센터 솔루션 부분을 이제 구축하는 부분에서 점유율 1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부분이 수혜를 받으면서 K뱅크 돌풍의 수혜를 받았죠. 근데 이번에 이제 말에 보시면은 6월 말에 또 카카오뱅크가 출범을 한다는 거예요. 카카오뱅크가 출범을 하면은 또다시 이 이슈가 한 번씩 뜨게 될 거고, 그래서 이 종목 진입을 하신다고 하면 단기적인 수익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래서 6월 말 카카오뱅크 출범 뭐 요 얘기와 함께 또 애플 쪽에서도 이제 음성인식 스피커를 내놓는다. 뭐 뒤늦게 참여하겠다. 역시나 이 음성인식 관련주도 지금은 약간 조정을 받고 잠재적으로 눌려있는 국면이고 또다시 이슈를 받는다고 하면은 좋은 흐름을 테마를 엮이면서 갈 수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음성인식 테마와 뭐 이제 카카오뱅크 테마까지 두 가지 테마가 겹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제 브리지텍 차트예요. 자, 일봉을 볼게요. 일봉 보시게 되면 이제 한 차례 요 이제 4월 달에 올라왔을 때가 이제 K뱅크 돌풍이 나오면서 굉장히 상승을 했다가 쭉 한번 밀렸어요. 밀리는 국면에 있었는데 다시금 지금 어때요? 보시게 되면은 쌍바닥을 잡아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국면이 분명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공략을 해보신다고 하면은 좋은 국면으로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6월 달까지면은 얼마 안 남았거든요. 또 이제 2, 3주 내에 상승세가 분명히 2, 3주도 안 갈 것 같거든요. 다음 주 내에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7,930원 전후 자리인데 지금 자리부터 종가까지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좀 잡아보시라는 의견 드리겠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는 이건 짧아요. 제가 1차 목표가를 짧게 드릴 거예요. 제가 웬만하면 좀 길게 드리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짧게 한번 보시고 추가적으로 더 봐라 라는 전략을 드릴게요. 8,500원. 목표가는 8,500원 잡아주시고 1차적으로 수익 실현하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더 가는 거는 절반 이하의 물량만 도전하시라 라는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요거 단기적인 급등이 나오긴 하는데 윗꼬리 달고 빠져버리는 국면이 한 번씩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수익 실현하고 가시라는 얘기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손절가는 7,500원 제시를 해드릴 테니까 고라니 때 지켜가지고 이제 종목 관심 있게 보시고 공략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